부동산 쪽으로 좀 풀리는 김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집값이 오른다든지 뭐 땅값이 오른다든지 목돈 아닌 목돈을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.
음. 그쵸.
직장 내에서의 뭐 변동이 있다거나 뭐 이런 거를 알잖아요. 그런 감이 있다 하면은 미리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이직할 때 알아보시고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저도 이천이십오 년 우리 오십육 세가 되신 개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는 또 신점과 영점으로 점사를 보시잖아요.
네.
신점으로 우리 오십육 세 개띠분들 딱 떠올렸을 때 좀 떠오르는 것들이 좀 어떤 것들이 좀 느껴지시는지 이분들.
음, 고생이 많다. 음.
음.
그런데 이분들을 이렇게 보잖아요.
음.
사주를 보면은 되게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가 많아요.
음. 음.
이십 대까지는 좀 힘이 들고 삼십 대에서는 금전을 좀 버는데 사십 대에서는 또 까먹어야 되는 해년이고, 그리고 오십 대가 되면은 이제 마흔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까지는 이제 이렇게 좀 편안한, 편안함이 들어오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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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기 때문에 어, 이분들을 봤을 적에는 올해는 나쁘지는 않아요.
음.
해운년이.
음.
올해는 어떻게 보면은 남들보다는 좀 편안한 해년?
음.
음. 생각지도 않은 일이 생기고 생각지도 않았던 금전이 생기고 좀 그런 기운이 강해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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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올해는 그런 좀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이 좀 많이 있을 거다.
네.
아, 그러면 선생님, 이분들의 또 살아온 인생을 좀 바라봤을 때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셨던 분들이 좀 많았던 걸로 보여지시나요?
네. 이분들은 좀 바쁘게 살았을 거예요.
음.
아니면 왜냐면 성, 성격상 이 개띠분들이 한 자리에서 오래 앉아있기는 힘든 사주들이거든.
음. 음.
그래서 바깥으로 많이 돌고 이렇게 뭐 차를 몰고 다닌다거나 바깥에 뭐 사람들 영업을 한다거나 좀 바쁘게 움직여야 돼.
음. 음.
동, 동남 서북 가리지 않고 바쁘게 움직여야 된다 이러시거든.
음. 음.
그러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 몸수 고생이 되게 많았던 거지.
음.
그만큼 금전에는 또 복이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이 이거를 지키는 힘이 좀 약해.
음. 음.
초반에는 이게 지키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아마 번 만큼 아마 쓴 게 더 많으실 거예요.
음. 음. 음.
이십 대, 삼십 대에는.
음.
근데 사십 대 이후부터, 이후부터 이제 금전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쌓인다 이러시거든요.
네.
그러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안정돼서 자리를 잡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, 아직까지 좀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, 이게 뭐 사, 사주마다 다 틀리잖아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근데 대부분 보편으로 봤을 적에는 반은 그렇고 반은 흥하고 이래요.
음. 아. 그럼 선생님, 선생님 항상 말씀하셨던 게 오십육 세, 오십육 세 개띠분들이 살아오면서 좀 인간으로 인한 배신이라든지 이런 사람으로 인한 상처를 좀 많이 받았었던 분들이 많, 많다고 저번에 얘기해 주셨는데 이분들 좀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좀 반복이 됐던 건가요?
네. 음. 음, 음, 음. 그렇죠. 근데 이제 거진 끝나갔다고 봐야 돼요.
음.
어, 여지껏 사람들한테 치이고 가까운 사람한테도 지인들한테도 사-, 사기당하고 이래저래 저의 상처가 많잖아.
음. 음.
근데 이제는 거진 다 이제 거진 마무리 단계. 근데 이제 한 번에 안 좋은 게 또 남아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은 그냥 끊임없이 퍼준다고 생각하고 사셔야 돼.
음.
그게 어느 정도 되면은 이게 스톱이 돼요.
음.
그래서 내가 여지껏 베푼 만큼 이제 그게 또 이제 나한테 돌아올 시기가 되거든.
음. 음.
그러니까 그 시점이 지금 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.
음. 아, 이제는 딱 그런 시점이 좀 찾아왔다.
네.
아, 그럼 선생님 올 한해 그럼 이분들 전반적인 운세가 좀 어떻게 보이시는 건지 좀 자세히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음, 올해는 꼬였던 일이 좀 풀리는 해년이에요.
음.
그리고 아팠던 사람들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그런 적이고, 그리고 기운 자체가 나쁘지는 않아요, 이분들이.
음. 음.
올해는 뭔가가 어떻게 보면은 일적인 부분이나 사람들하고의 이런 시끄러웠던 일, 뭐 그런 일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해년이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금전, 금전적인 것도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이는 해년이고, 그러니까 뭐, 모든 게 이제 원활해진다, 편안해진다.
음. 음. 음.
을사년부터는 좀 평탄한 해년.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좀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.
음.
음.
아. 아, 그럼 올해는 좀 굉장히 좀 좋은 기운들이 좀 많이 좀 찾아오나 보네요, 그래도.
음. 네.
어. 그럼 선생님 이분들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좀 고생했던 것들을 올 한해 좀 보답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러 가지 부분의 운기 중에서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은 좀 어떤 게 있는 걸로 보이시나요?
그쵸. 음, 올해 연말쯤, 을사년 연말쯤 되면은 시-, 뭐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 되면은 이분들이 뭐 투기, 투자를 했다거나 부동산, 부동산 쪽으로 좀 풀리는 김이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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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뭐 집값이 오른다든지 뭐 땅값이 오른다든지 뭐 그런 걸로 인해서 이분들이 조금 마음 이게 목돈 아닌 목돈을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.
음.
어.
오, 올해는 어, 그럼, 그럼 올 한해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투자, 투기 이쪽으로 좀 관심을 좀 많이 가져보는 게 어, 초에는 안 되고.
네. 그것도 괜찮죠. 근데 초에는 안 돼요. 어, 연말쯤이에요. 그리고 매매를 뭐 앞두고 있는데 뭐 골치 아픈데 뭐 집이 안 나간다 뭐 이런다.
음. 음.
그런 것도 아마 올해는 그거는 좀 기대를 해보셔도 돼.
음.
매매수도 있고 유동수도 있거든.
음. 아, 그러면 이제 이분들 일적인 부분이나 사업적인 부분에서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네. 어, 일적인 부분도 근데 생각지도 않게 갑자기 이렇게 일을 그만둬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.
음.
이 그런 기운도 있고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음, 사업적 부분에서도 초에는 조금 주춤을 하실 거야.
음.
근데 이제 하, 중반기 이제 하반기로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는 이제 평균, 평균 좀 그거는 찍는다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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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직장을 좀 그만둬야 되는 갑작스럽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미리 예방을 예, 미리 좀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음. 음. 음.
왜냐면 회사 직장 생활을 하시면 그 기운이 있잖아.
네. 그쵸.
직장 내에서의 뭐 변동이 있다거나 뭐 이런 거를 알잖아요.
음.
그러면은 그런 감이 있다 하면은 미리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뭐 이직할 때 알아보시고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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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선생님 이분들 지금 혼자 계신 우리 돌싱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.
네.
올 한해 좀 좋은 인연을 좀 기다리신 분들이 있다면 좋은 인연 좀 찾아오는 거 있을까요?
음, 좋은 인연 오십육 세에?
음. <laughs> 그쵸. 아무래도 그런 거 기다리신 분들도 좀 꽤 있으실 거니까.
어, 있을 수는 있는데, 근데 내가 보기에는 더 이분들이 대부분 뭐 이것저것 안 해보셨겠어요.
음. 음.
근데 인연은 제가 보기에는 인연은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. 올해도. 음, 오히려 내년 수를 보시는 게 나아.
음. 아, 차라리 아, 내년 수를.
예.
아, 오케이. 오케이. 어쨌든 그럼 올 한해 그럼 열심히 좀 돈만 벌고 <laughs> 좀 건강 챙기고 돈 많이 모아두면 될 것 같네요.
네. 건강 챙기고. 음.
네, 좋습니다.
그럼요.
마지막으로 그럼 이분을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뭐든지 건강이 최고예요.
음.
안 아프면 되는 거고, 몸 건강, 마음 건강, 정신 건강 잘 챙기시고 올 한 해 준비 좀 잘 하셔가지고 어, 원하시는 바 뜻하는 바 이루셨으면 좋겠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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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.